안녕하세요 여러분, 쑤라임입니다. 하하, 저도 좀 낯서네요. 네네. 제가 왜 버스일까요? 이유는 바로 코딩 배우러 개발원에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등교 느낌? 이거는 노트북 가방인데 관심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매일 아침 보는 버스 밖 풍경입니다. 그 가방은 사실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사실 주문한 지 첫날에 똑딱이가 떨어져 나가버리더라고요. 구매처는 지그재그. 하하. 자, 이제 카드를 찍고 내리면 저기 멀리 빨간 간판에 대덕인재개발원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이 영상은 제가 개발원 다닐 때 틈틈이 찍어놓은 기록 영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뒤가 조금 안 맞거나 영상이 짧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보는 풍경이죠? 아침이라 눈이 다 풀렸어요. <laughs> 여러분의 아침 얼굴도 비슷할까요? <laughs> 등교할 땐 늘 피곤해. 개발원에 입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지문 인식을 해주죠. 한 번에 안 되면 진짜 골치 아픈 거 아시죠? 저도 다 알아요, 여러분. <laughs> 저는 찍었는데 확인이 안 됐다고 된 적도 있어가지고 여러분 꼭 업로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여기 최근에 갔을 때는 되게 더 이뻐졌더라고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 3층에 저의 교실이 나옵니다. 여기 305호가 바로 제가 몸담았던 곳입니다. 짜잔! 아침 일찍 나오면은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laughs> 텀블러는 진짜 여러분도 아시지만 개발원 필수템이죠? Like 마치 야자 필수품 마냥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체크무늬 바닥이 굉장히 정겨워요. 물을 뜨고 다시 교실로 들어오면 저는 이때가 제일 조용하고 좋더라고요. 포근하고 아늑하고. 이때는 개발원 다닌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일찍 나와서 자바 문제를 풉니다. 열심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저 방석이랑 담요는 필수품인 거 아시죠? 허리 보호와 에어컨 바람으로부터의 보호를 위해서 <laughs> 에어컨 자리 당첨되는 순간 북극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저도 다 알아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개발원 들어올 때 다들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비전공자도 할 수 있냐? 어렵지 않냐? 근데 제가 늘 드리는 대답은 할 수 있어요. 버티기만 하면. 제가 그랬으니까요. 전 진짜 잘하는 학생이 아니었기에. 이거 간식은 저희 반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나눠주다 보니 쌓여 있어요. <laughs> 항상 서로서로 간식을 엄청 챙겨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친해질 때도 그렇게 친해졌거든요.
가는 거 같아.
수빈이 유튜브 찍어?
응.
어?
유튜브.
유튜브에?
어.
그냥 말한 건데.
아, 나 유튜브에 구독해줄래?
아, 진짜? 당연하지.
쑤라임이라고 치면 나와.
뭐라고?
수, 수.
수, 수? 수?
어,
뚜라이.
수라임?
구독자 152명.
어? <laughs> 어?
구독자 152명.
대박. 대박.
아직 갈 길이 멀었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당연하지. 구독했어, 방금. 수빈아, 자주 올려줘.
<laughs>
왜 3개월 전이야? <laughs> 왜 3개월 전이야?
적어도 일주일에 하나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주일에 하나 너무 힘들어. 요즘 하려고 열심히 찍고 있는데 뭐 소재가 될 만한 게 없어.
했는데? 원치. 그냥 일상.
그렇지.
너 밥 먹는 거 올려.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 많아.
약간 그 사람 되게 유명해졌잖아. PC방 알바 브이로그 이런 거 올리고.
자막을 재밌게 쓰면? 자막을 재밌게 <laughs> 쓰는 재능이 없어.
아니면은 뭔가 질문이나 이런 게 있으면 같이 좀 하는 걸 하는 거지.
음.
뭐 이런 거 있는데 혹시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
그 관종의 심도 있잖아. 이거 이렇게 한대요. 막 이렇게 하잖아. 거기에 댓글 달아주면 되게 신기하고 좋아하니까.
아.
맞아, 맞아.
막 BJ한테 막 그거 해주고 그 뭐지 말해주면 막 너무 좋아하잖아.
어. 나 너 카메라에 나와.
카메라에 나온다? 카메라 어디 있어?
어, 유튜브에 출연하기로 했어, 도윤이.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뭐야.
어, 이거 올려.
너 이거 올린다.
<laughs> 아, 올리지 마, 올리지 마.
너 이거 모자이크 어려.
아, 대박.
나 유튜브 몇 번 올라간 적 있었는데.
어,
그래?
아, 진짜?
진짜?
어,
그럼 이번,
우와.
축구 보러 다니는데 축구 몇 번 올라왔었어.
야, 그럼 내 유튜브에도 나와줘.
내가?
어.
조회수 떨어져도 괜찮다면 뭐.
아, 벌써.
어? 그거 괜찮다. 개인 개별바의 브이로그 해가지고.
어.
괜찮다.
나 이거 모자이크 안 해줄 거야.
모자이 그냥 삭제는 안 돼, 삭제?
아, 안 돼. 이제부터 안 나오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할게. 앞으로 브이로그 찍고 있으면 나한테 경고해줄래? 오지 말라고. 아니, 피해 다니고 싶다고?
나갔어, 이렇게.
회원가입 넣고, 로그인, 결제.
맞네.
그럼 여기에 주문 관리 넣고, 결제, 결제 배송? 아니야, 아니야. 배송이 아니라.
큰 소리 나가네.
배송?
음.
배송은?
배송은 근데 기능이 하나야.
맞아. 우리가 줄였어. 많이 줄였어.
그
그러면은 마일리지 운전해야 되나? 부가 기능 주문은 주문이고.
아, 네네.
아니.
아니, 장바구니 괜찮을 것 같은데.
저 그냥 아래 거 다 쳐내고 생각해 볼 거야.
아니면 중분류를 크게 하면 되지. 되는 거 아니야? 중분류를 크게?
아, 중분류를 크게? 우리가 약간의 재미를 좀 줘도 되고. 그냥 뻔한 브론즈 이런 거 말고, 뭐 평민 뭐 이런 거.
음.
야, 신분제 카스트 제도 같은 거죠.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런 것도 좋죠. 그러면 이거 등급을 표시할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요.
그치. 그것도 한번. 근데 우리가 이제 등급이나 이런 데다 도트를 넣어서 뭔가 등급, 뭐지?
네.
등급이 올랐습니다 하면서 뭔가 도트 하나 띄워줄 수 있는.
그쵸. 어, 저희 등급 그 포인트 도트 그림 중에 피라미드 있지 않았어요?
뭔가.
오.
짜루루루룬. 여러분 설명 듣다가 놓칠 때 있죠? 코드 놓칠 때 있죠? 저도 알아요, 그 마음. 그럴 땐 저처럼 <laughs> 손이 쉬고 있으면 민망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쉬는 시간에 빨리 다시 다운받으면 됩니다. 아, 이거는 타지에 갔다가 월요일에 개발원 가는 등교길입니다. 창밖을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돼요. 자연이란 푸릇푸릇 포근포근 이뻐요.
짠! 저 맨 처음 가방이랑 가방이 다르죠? 하하, 이거 새로 샀어요. 근데 대신에 노트북은 절대 안 들어가요. 하지만 이쁘고 텀블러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이어폰 넣는 것도 있는데 쓸 일이 아니요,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아침에 수제 주먹밥 냠냠. 가방 이거 노트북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녀요. 가방에 수납 공간이 없어가지고. 각도를 왜 이렇게 찍었지? 아, 가방을 자랑하고 싶었는데 가방이 열려있네요. <laughs> 오늘은 1등으로 등교한 날이에요. 아, 그리고 저 블로그랑 유튜브 하는데 블로그에도 수포자인데 코딩할 수 있냐, 학원 어떻게 적응했냐, 면접 어떻게 보냐 저한테 정말 문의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제 대답은 항상 똑같아요. 무조건 오케이, 할 수 있다. 물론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아요. 저도 알아요. 저도 수업 듣다가 현타 와서 서대전공원 가가지고 바람 쐬고 오고 <laughs> 비밀인데 무튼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수료도 하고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도요. 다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할까 말까 고민할 땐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왔다가 나랑 안 맞네 싶으면은 다른 길 알아보셔도 좋고. 원래 요즘 세상은 직업 하나로 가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직장을 다니고 있어도 직업 고민은 있고 이직 고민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아침에 일찍 나오면 철이 선생님이 주시는 박카스입니다. <laughs> 이거 어디서 본 건 있어서 랄랄 ASMR 따라하고 있어요.
아, 오빠. 뭐야, 갑자기.
너 브이로그 찍고 있어?
맞아요. <laughs> 오빠 인사하실래요?
아니야. 내 얼굴 네 유튜브에 나오면 고소할 거야.
너무. 짠! 저는 개발원 다니면서 항상 빨라도 새벽 1시, 늦으면 새벽 3시까지 항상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래도 실력은 그대로고 모르는 거는 투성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해서 실력이 진짜 늘어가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거는 잠이라도 덜 자는 것뿐이라서 어쩔 수 없죠. 실제로 아무것도 안 해도 그 시간까지 깨어있는 게 심리적으로 마음이 편할 정도였어요.
특히 팀 프로젝트 들어가면 각자 역할이 주어지니까 좀 더 힘들죠. 이거는 자격증 공부하는 거예요. 하하, 자격증 준비 영상이 왜 없냐고요? <laughs> 결과가 좋아야 될 텐데 <laughs> 이번에 한 번 더 준비해 볼게요. 제가 정보처리기사 필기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 저의 실기 결과를 궁금해 주시는 분도 계셔서 얼른 <laughs> 좋은 결과 만들어서 호다닥 올려볼게요. 그것도 단기 합격으로 한번 정보 싹 훑어가지고 아주 콸콸 털어서 들고 오겠습니다. 와! 음료 시켰어요. 성원이 뭐 시켰어? <laughs> 넌 나와도 상관없는 거야? 아, 이게 진짜 쓸 거야, 나. <laughs> 네.
수빈이가 과연 올리긴 할까? 첫 번째 찍은 것도 아직도 안 올렸는데.
그니까, 우리 너무 정신이 없어. 이제 중코 끝나고 최종 프로젝트를 남기고 있는데.
네, 대덕인재개발원 나름 유명해서 유튜브로 검색하면 딱 너 딱 뜨면 많이 볼 것 같아.
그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고프로?
고프로 벌써 사? 나 구독자.
그 이제 그 체스트 쪽에 뭔지 알죠? 달고 이제 제 관점으로 보여주는 거.
<laughs> 너무 웃겨.
구독자가 다 막. 충분히 리퀘스트 못 받아 혹시?
진짜. 이런 것.